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그러면 스트레스 없이 살면 얼마나 좋을까? 스트레스 없이 마음 편하게 살고 싶다, 그런 생각 누구나 다 할 거예요. 그런데 이 스트레스가 왜 생기는지, 자기는 스트레스 없다고 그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과연 그런가 하고 오늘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변화를 기다리지 말고, 상대방의 변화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변할 수 있어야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살면서 스트레스, 그냥 우리 쉬운 말로 이게 고민입니다. 고민. 이 고민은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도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아요. 이거 마음속으로 괴로워하고 애를 쓰는 거예요. 에? 마음속으로 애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잘 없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뭐 이런저런 고민들 하고 살면 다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고민하지 말라고. 그런데 이 고민의 원인이 해결되지 않고는 고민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원인을 제거하지 않고는 고민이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면 고민의 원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고민의 원인은 크게는 집 안에서, 이건 가족관계의 고민이야. 그리고 밖에서는 대인관계의 고민이야. 그러면 대부분의 뭐 요 가족 간의 불화에 대해서는 뭐 크게 신경을 안 써요. 사실은 요게 더 소중한 겁니다. 가족 간의 불화가 없어야 밖에 나가서도 불화가 줄어듭니다. 근데 대부분의 대인관계 스트레스, 외부 대인관계 고민 또는 뭐 스트레스를 이게 왜 받느냐 이 말이야. 그 스트레스 받는 원인이 뭐냐 이게. 이거는 내가 상대를 설득하려 하기 때문에 그래요. 상대를 설득하려 하는 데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내가 설득하지 못하면, 내 마음대로 안 되면 그게 문제입니다. 또 하나는 내가 이야기를 해서 상대를 변화시키려고 할 때, 변하게 하고 싶다, 변화시키려고 하고 싶다. 요거 상대를 설득하려 할 요기에 제대로 뭐가 해결되지 않고 내가 상대를 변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제대로 안 변해지는 거야. 그러면 내가 생각한 대로 잘 들어맞지 않아. 즉 내 뜻대로 안 된다 이 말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아시겠어요? 이 정도까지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하고 뭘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딱 화딱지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고쳐지지 변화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여기서 불평, 불만, 불안과 초조, 여기 싹이 틉니다. 그럼 결국 뭐예요? 내가 상대를 설득하고자 <laughs> 했는데 안 되는 거야. 또 두 번째는 내가 상대를 변화시키려고 했는데 상대가 변화되지 않는 거야. 내가 이렇게까지 무시 열심히 뭘 뻥을 까든지 뭘 했는데 안 되는 거야. 그것은 이 나 자신을 기준으로 상대를 설득하려 했기 때문에 그래요. 나 기준으로 상대를 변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이겠어요? 그 자체를 몰랐던 거야.
이 나 자신을 중심으로 상대를 설득하려 했고 상대를 변화시키려 했다는 그 자체가 이 고민의 원인이었던 것을 몰랐던 거야. 요게 스트레스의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know yourself, 너 자신을 알아야 돼요. 이제 이걸 알면 불안, 초조, 긴장 이런 고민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스트레스가 생길 일이 없다는 겁니다. <laughs> 이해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불안, 초조에서 벗어나는 일, 요거는 나 자신이 변하면 돼요. 나 자신이 변화를 하면 돼. 아시겠어요? 요 변화되는 거, 요거 한자로 보면 요거 이렇게 에? 요거 다시 따지면 요 세 개, 요거하고 두 개가 합쳐진 글자예요. 이게 어지러울 연자, 어지러울 연자하고 이건 칠복자야. 요거 실타래가 말과 실타래가 같이 앵겨 붙은 거야. 걔가 뭔가 꼬인 거야. 이거를 칠복 때리다. 이걸 때려서 고치다야. 이 앵겨 붙은 것을 무언가 때리고 희초리를 쳐서 바로 잡다야. 아시겠어요? 바로 잡다. 그래서 잘못된 것을 바로 잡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요거는 상황이 바뀌다는 거야. 상황이 바뀌어야 돼요. 지금까지 무슨 상황이었어? 나를 중심으로 상대를 설득하고 상대를 변하게 하기 위해서 수없이 이 정도까지 뻥을 까고 뭔가 설명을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왜 안 되느냐라고 해서 화딱지가 났던 거. 그것이 나를 중심으로, 나 자신을 중심으로 떠들었던 것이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고민이 되고 스트레스라는 것을 이제 알았다는 거예요. 그게 내가 변해야 돼. 무슨 말이 이해 갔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 본인 위주로 생각을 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당신은 제대로 하지 않느냐라고 자기 위주로 생각하고 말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게 잘못이라는 거 이제 이해가 됐죠? 근데 이렇게 자기 본인 위주로 얘기하는 것은 이거는 지나친 독선이라는 겁니다. 독선. 아시겠어요? 지나친 독선이라는 거예요. 이 독선이라는 것은 자기 혼자만이 옳다고 믿고 객관성을 생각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똥배짱이다 이거야. 자기 기준으로 상대방을 얘기하고 뭐든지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고 상대방을 잘못됐다 틀렸다 그건 아니죠. 의견을 달리하는 것뿐이라 이 말이야. 상대방의 의견을 달리하는 것과 잘못된 거 이런 것들을 구분하지 못했던 그 무지함, 이게 무식한 게 아니에요. 무식한 건 지식이 없는 거고 무지는 knowledge and wisdom, 지식과 지혜가 없는 거야. 말 그대로 짱 무식한 거야. 이게 자기 자신이 무지했던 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이제 알아야, 그래야 상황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나 자신을 기준으로 뭔가 상대방에게 설득하려고 하면 그것은 지나친 독선이다. 객관성, 합리성, 타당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일반 상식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살면서 전부 다 저마다 긍지를 갖고 삽니다. 이 긍지가 어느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신념으로 바뀝니다. 긍지를 갖고 살다가 어느 시간이 경과되면 이게 신념으로 바뀌어요. 긍지가 신념으로. 그것은 자기만의 아, 이것이 옳다 그르다고 굳은 신념을 이제 확실히 자기 것으로 이제 박힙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을 뭐 이렇게 뭐 신념을 갖고 얘기했다고 그래. 그런데 상대방도 얼마 전에는 긍지를 갖고 살았고 지금은 이 사람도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아시겠어? 근데 이 사람은 B라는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고 이 사람은 A라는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어. 근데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왜 A가 아니냐 이게야. 근데 B라는 사람은 무슨 소리야, 그건 B지 라고 맞짱을 뜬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어떤 놈이 잘못된 거예요? 이놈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고민이 생기니까 불안, 초조, 긴장, 왜 이게 안 될까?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고민은 본인의 무지에서 생긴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의 모든 상대방을 한 사람의 이 단호한 존재로 나타내면 상대방의 기분을 존중하고, 즉, 아, 나는 A로, 즉 나는 A라는 사람은 원통형의 인생을 살아왔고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있고, B라는 사람은 삼각형 인생을 살아와서 이 사람은 삼각형으로, 이 사람은 원통형으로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서로 상대방을 존중해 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불평, 불만이 생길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생각을 바꾸면 상대방이 이렇게 해야 한다는, 즉 A라는 사람이 B에게 이건 A라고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분노와 불안, 초조도 없어집니다. 생길 이유가 없죠. 왜? 상대방이 말과 행동 모든 것이 내 생각과 달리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걸 고사성어로 역지사지, 영어로 understand입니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생길 이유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기만 열심히 일한다고, 내가 열심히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생각을 나 기준으로 하지 말라 이 말이야. 내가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상대방이 느낄 수 있도록 동기, 감흥, 촉, 아시겠어요? 필링 다 안 해도 다 압니다. 그걸 갖다가 주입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자기 생각을 바꿔야 인간관계가 깊어진다. 돈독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생 학습을 통해서 자신의 여기 무지, 자신의 무지를 깨닫는 것이 스트레스 없이 정신과 육체가 건강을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지혜가 아닌가라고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내 스트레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는 나 자신의 여기 무지에서 피어난 독버섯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인데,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인 이유, 원인은 결국 나한테 있다. 나의 뭐 때문에? 무지, 무식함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학습 활동을 통해서 일반 상식 범위 내에서 뭔가 나이 먹어가면서 더 knowledge and wisdom이 풍부해야 되는데 그 공부 안 한 무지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스트레스는 나 자신의 무지에서 피어난 독버섯이다라고 아주 정리하면 딱 적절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제 공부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겁고 멋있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노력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멋있게 시작합시다. 화이팅!